쁘미에게 경주란?
섹시한 남자.
<laughs>
I'm still here after
어, 어, 음, 오늘 저녁엔 쁘미 누나를 만나려고 해요. 어, 한 이 년 지났나? 쁘미 누나는 제가 시드니에서 처음 만난 누나인데 어, 정말 예쁘고 어, 성격 좋은 누나입니다. 시드니에서 같이 투어를 딱 신청했는데 그때 이제 기다리던 버스 안에 쁘미 누나가 타 있었던 거죠. 쁘미 누나가 마침 또 옆에 앉더라고요. 근데 그 옆자리에서 누나가 연어 샌드위치인가? 연어 샌드위치를 꺼내다가 떨어뜨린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소스 다 흘리고 오이 굴러다니고 그래가지고 음, 뭐지? 했는데 누나가 동안이니까 어, 아주 어, 어린애가 혼자 여행 왔구나 라고 생각을 했었죠. 그래가지고 같이 여행을 하면서 안면이 터가지고 대화를 나누고 같이 대, 뭐 같이 밥도 먹었나? 그래서 준비해서 나가보려고 합니다.
so long. I'm still here, baby. After saying that I'd be gone,
환승입니다.
Right? She's a girl. You want some breakfast? Marissa the maid's here making some uh, Mexican shit.
I'm still here. After telling you So
어, 그 은지한테 보여줘야겠는데? 야, 찍지 마!
아, 누나야 지금 브로, 브이로그 찍는다.
찍지 마. 와, 우리 경주 멋있다. 저 얼굴 빨개진 거 봐라.
누나야 <laughs> 아, 악수함 해야지.
야, 얼굴 좀 보여봐. 이게 뭐야?
어?
나 찍지 말라고.
you're right here to kiss me when I want some. Oh yeah, you're right here to hold me when I need some.
그래? 뭐 먹을까? 아, 저 촌스럽게 뭐 하는데, 진짜.
Oh girl, you're right
<laughs>
우리가 연예인 된 것 같아.
here to kiss me when I want some.
우리를 기다려준, 우리를 기다린 거야, 얘네가.
Oh yeah, your love don't resist me.
미안하다.
You're here, and I'm so glad.
이런 거 해주면 되는 거 아니야? 크림치즈 녹아있어요? 자, 어떻게 해? 내가 한번 이렇게 꾹 넣어봐?
오, 포도하게 생겼네.
나 초코가 더 맛있어, 이거. 아, 근데 이거는 초코가 더 맛있는 것 같아.
그랬는데? 아, 이게 내...
녹차 맛도 있거든? 초코가 더 맛있어.
어?
녹차. 녹차 맛. 아, 이건 초코야. 초코가 대박이야. 아, 근데 초콜릿이 막, 음. 경주야, 안녕. <laughs> 인도네시아 가서 여자도 많이 만나고 <laughs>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사기도 많이 치다가 오렴. 행복해. 여자 많이 만나라고.
이렇게 약간
진심이야.
어, 좋은 좋은 말이다.
좋은 좋은 말이야. 여자 많이 만나. 사람은 경험이 많이 많을수록 좋은 거야.
왜 경험
쁘미에게 경주란?
섹시한, 섹시한 남자.
<laughs> 큰일 났대.
어, 나도 이건 좋아.
막 이렇게 백이 있다고 해놔야 이게 걸어 다니다가 뭐 먹고 싶냐고 딱 물었을 때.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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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처 가면은. 어.